빰빠바밤 빠바바바밤 빠바밤.
Gon's mining. Coin is the future.
안녕하세요. 곤이광산의 광부 곤입니다. 오늘은 메타마스크에 ETHW 이제 지갑을 추가하는 것부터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스파 듀얼까지 어떻게 세팅하는지 하이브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타마스크 지갑 PC에서 열어주세요. 메타마스크. 네, 열렸죠? 여기서 이제 이더리움 mainnet 위에 거를 눌러주십니다. 그리고 네트워크 추가, 네트워크를 추가를 눌러주신 다음에 네트워크 이름, 제가 요거 유튜브에다 올려드릴 거니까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네트워크 이름, 그 다음에 URL, 그 다음에 체인 ID, 요거 그대로 다 복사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장. 저장하시면 ETHW 이렇게 지갑이 완성된 거고요. 요거 클립보드에서 복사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하이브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하이브에서 지금 세팅을 전 이미 다 끝내놨고요. 지금 우선 지갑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지갑 아까 복사해 주셨죠? 지갑. 이건 지금 테스트용이어가지고 그냥 새로 만드는 거고요. 지갑 추가해서 ETHW 선택해 주시고 메타마스크에서 아까 요거 지갑 복사 완료됐죠? 지갑 복사 완료됐으니까 지갑 주소 넣어주시고 HAW wallet 만들어주고 생성해 주십니다. 이렇게 생성이 됐죠? 그리고 비행 시트로 가셔서 비행 시트는 제가 만들어 놓은 거 그냥 보여드릴게요. 지갑을 만드셨으니까 여기서 이제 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ETHW 지갑하고 풀 마이너 구성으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마이너 구성을 설정해 주시고 저는 lolminer로 진행할 거고요. lolminer 여기까지 선택하셨죠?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 구성 설정으로 들어가실게요. 여기는 제가 미리 만들어 둔 거 보여드릴게요. 네, 제 거 ETHW 지금 편집을 들어가서 마이너 구성 설정 여기 보시면은 요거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sgulholic.com 여기 포트 번호는 3096 요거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추가 구성 인자 요거 그대로 쓰시고 카스파 듀얼이다 보니까 카스파 요거 지갑 넣어주시면 끝납니다. 네, 요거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변경 적용 누르시고 하시면은 지갑이 만들어지고요. 아니, flying sheet가 만들어지고요. 그 flying sheet 만드신 다음에 일꾼으로 돌아와서 네, 원하시는 녀석들 잡아가지고 flying sheet 가운데 쪽에서 그 로켓 모양 있죠? Flying sheet 적용시키는 거예요. 여기 ETHW 있죠? 요거 눌러주시면 바로 검색이 됩니다. 요거 눌러주고 적용 눌러주시면은 바로 적용이 됩니다. 현재 지금 이더리움 W 채굴하고 있는데 지금 한 녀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더리움 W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코어 1400, 2400 매겨가지고 하고 있고요. 이더리움 W 지금 이렇게 캐지고 있습니다. 요거 오버값 세팅이 좀 높게 해놨는데 이렇게 돌리시면 꺼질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더 단일 돌리던 녀석이라 지금 이렇게 세팅해 놓은 건데 지금 1400에다 1800 정도가 무난하게 안 꺼지고 잘 돌아가는 세팅입니다. 팬 속도 조정해 주시면 되시고, 여기까지 이더리움 W랑 카스파 듀얼하는 거 알아봤고요. 그리고 이제 카스파 이제 지갑 없으신 분들은 제가 카스파 듀얼 이더리움 클래식이랑 해놓은 거 있는데 거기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네, 여기 이 풀에서 이제 이더리움 PoW 이제 이거 이제 메타마스크 지갑 만드신 다음에 그 해당 지갑 주소를 여기 맨 처음에 돌아가신 다음에 여기 ETHW 풀에다가 지갑 주소 넣어주시면은 검색이 되고요. 이렇게 쭉 나오고 현재 잔고 나오고 그 다음에 참여도 그리고 프라이스 현재 가격 계속 떨어지고 있죠. ETHW 요것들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보시면은 이더리움 PoW를 채굴하고 이제 카스파랑 같이 채굴할 수 있게 됐는데, 그리고 여기 뭐냐 지금 이더리움 PoW 같은 경우는 이게 가격이 지금 29,000원이죠. 원화로 했을 때 처음에 시작하고 나서 뭐냐 일주일 데이 하루 네, 시작된 지 얼마 안 됐는데 9월 15일부터 시작이 됐죠. 앞에서 봤을 때 7만, 8만 얼마까지 84,000원까지 펌핑을 줬다가 쭉 내렸네요. 네, 9월 15일날 시작돼서 84,000원까지 펌핑을 줬다가 지금 29,000원까지 떨어졌네요. 이게 얼마까지 버텨질지 모르겠지만 현재 초반이다 보니까 빨리 캐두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더리움에 비해서 이제 뭐 이쪽에서 뭐 따로 진행되거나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뭐 근본적인 가치가 없다 약간 이런 소리 듣고 있어서 약간 좀 위험해 보일 수도 있긴 한데, 현재로서 이제 뭐 물론 채산성을 봐야 되긴 하겠지만 캐볼 만한 코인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까지 이더리움 PoW랑 카스파 듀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 봐요.